여러분, 위대한 인물, 지도자급 사람이 누구냐라고 했을 때에 예수님 다음으로 가장 위대한 지도자는 모세다라는 거예요. 모세. 그리고 가장 위대한 책, 가장 위대한 책은 어떤 책일까 해가지고 인류 역사에 있는 모든 책들을 검열을 했는데 그 중에서 최고 1등 나온 것이 어떤 책이냐? 출애굽기입니다. 왜냐하면 인류 역사 가운데 430년이라는 세월 동안에 남의 나라에 그야말로 노예 생활로 전락되어져서 살던 나라가 그 나라를 거의 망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출애굽되어지는, 여러분 탈출되어지는 이런 사건은 전 세계 유례적으로 없대요. 그래서 가장 위대한 사건, 그리고 그 책이 뭐냐? 출애굽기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이 모세, 가장 위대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모세라는 사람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장이잖아요. 처음부터 시작해서 쭉 믿음의 사람에 대해서 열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38절에 보게 되어지면요, 이런 사람은, 그러니까 히브리서 11장에 나와 있는 그 모든 믿음의 사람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치 못할 사람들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는요, 이 모세와 같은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도 모세와 같은 신앙의 사람, 모세와 같은 믿음의 사람 되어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라고 성경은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면 모세 같은 지도자는 어떤 사람인가? 첫째로 모세는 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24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여러분, 저 당시에 애굽이라는 나라는 지금의 이집트지요. 아프리카의 이집트. 저 이집트가 세계 최강의 나라입니다. 지금의 미국과 같은 강대한 나라입니다. 그런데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요, 그 애굽이라는 나라의 왕의 공주의 아들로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밑에 히브리 민족들을 학대하면서, 그래서 아들을 낳으면 전부 다 나일강에 빠뜨려 버려라 라고 하고, 딸아이를 낳으면 그냥 키워라, 이렇게 되어졌을 때에 그 모세의 부모가 그를 했다가 너무 준수하게 생겨서 이게 몇 개월 숨겨놨다가 그 다음에 나일강에 뛰어났는데, 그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왔다가 그 아이를 발견하게 되어지고 자기 아들로 삼았죠. 그래서 여러분, 이 모세라고 하는 이 사람은 성장되어지면서 자기가 애굽 사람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공주의 아들로서 여러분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는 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왕의 후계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부귀영화를 누리고 못하는 것이 없어요. 안 되는 것이 없어요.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여러분 모든 일에 여러분 그야말로 완벽한 사람이 누구냐? 바로 모세와 같은 사람, 부귀영화를 누리며 살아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이 히브리인, 이스라엘 사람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지면 뭐 할 수 있는가 하면요, 그냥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맞아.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나는 애굽에 속해 있으니까 애굽 사람처럼 살면 되겠지라고 하면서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애굽을 굉장히 싫어하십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을 절대로 애굽에 들어가지 마라, 애굽 들어가지 말라고 수없이 경고하고 있거든요. 이 세상을 상징하는 거예요. 바로는 누굴 상징하는가 하면 마귀를 상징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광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행전 7장에 보게 되어지면 그거는 교회 생활을 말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은 천국을 말하는 거예요. 영의 나라를 말하고 영적인 세계를 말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속한 애굽의 사람, 그 다음에 광야에 있는 교회 생활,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여러분 천국을 향하여 가는 거예요. 세상, 교회, 천국을 상징하는 바로 그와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모세는 자기는 그 애굽의 공주의 아들로서 애굽 사람으로 살아왔어요. 그러다가 자기가 택함받은, 하나님 앞에 선택받은 여러분 민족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게 되어졌습니다. 그러자 그는 결단했습니다. 나는 바로의 공주의 아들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위대한 결단입니다. 이게 쉬운 건가요? 여러분, 결코 쉬운 것이 아니에요. 자신에게 다가왔던 명예, 권세, 부귀, 여러분 모든 편리함, 모든 것을 다 버리는 거예요. 과감하게 결단하는, 버릴 것을 버릴 줄 아는 결단의 사람, 그 사람이 모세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애굽 사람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으로 살기 위한 거예요. 세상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는 거예요. 성도답지 못한 것은 거절할 줄 알고, 선을 위한 일이 아니라면 거절할 줄 아는 것이 성도 아니겠습니까?
성도가 무엇입니까? 거룩할 성자에다가 무리도자를 써서 거룩한 무리가 우리들 아닙니까? 우리들이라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저도 하겠습니다. 저도 그 일에 동참하겠습니다 라고 손을 들어야 되고, 주님이 원하지 않는 일이라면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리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건 싫어요. 나는 하지 않습니다 라고 거절할 줄 아는 결단을 가져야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도 아니겠습니까? 거절할 줄 아는 결단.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나도 거절할 줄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라면 실천할 줄 아는 사람이 성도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러분, 그게 있잖아요. 없어서 불편함도 있지요. 그러나 거절하지 못해서 얽히고 설켜 있고 나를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만드는 일들이 더 많이 있다라는 거 아시죠? 아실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생각해 보시면 있습니다. 내가 거절하지 못하는 것이 뭐가 있을까? 거절이 안 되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을 달라고, 대가를 지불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거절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모세는 올바른 결단의 사람입니다. 25절 말씀 보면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여러분, 믿음으로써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한 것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다라는 거예요. 거절하는 것을 소극적인 결단이라고 하게 되어진다면, 여러분, 이 하나님의 백성들과 더불어 같이 고난을 당하는 것을 좋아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적극적인 선택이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지고 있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죄악의 낙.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행복하고 시간이 가고, 여러분, 이와 같은 일들, 그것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기 위하여 외로움도 있고 괴로움도 있고 반대도 있고 여러분 고통도 있다 할지라도 나는 그 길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내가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이며 내가 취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님 앞에서 고백해 보십시오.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고 취해야 될 것을 취하지 못하고 반대로 하니까는 엉망진창 엉키고 성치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생겨나 버리고 말지 않겠습니까?
우선순위가 정해져요. 빌립보서 3장 8절과 9절 말씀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을 해롭게 여기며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이 유익하고 자기 자신의 자랑거리고 자기 자신이 출세할 수 있고 인정과 존중이 여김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나는 베냐민의 후손이요 왕족이라는 거예요. 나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그리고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정통 유대인이라는 거죠. 다른 바리새인이요, 종교의 전문가지요. 율법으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 야, 존경할 만한 사람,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 여러분, 그 사람은 무조건 나가면은 국회의원은 무조건 되는 거예요. 무조건 되는 그 모든 자랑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자랑을 나는 다 잃어버리고 배설물처럼 여기면서, 왜 그래야 되느냐? 그리스도 예수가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다. 그리스도 예수가 가장 귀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가 가장 소중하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가 가장 귀한 것이기 때문에 나는 모든 세상 자랑을 다 버린다라는 거예요. 지금 모세의 결단과 사도 바울의 결단이 같이 나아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신앙생활할 때에 그리스도를 얻고, 여러분 그 안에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예수를 통해서 구원함을 얻고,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고, 예수를 통해서 영생을 얻게 되어지고, 예수를 통해서 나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는 그 주님이 있기 때문에 나는 모든 것을 버린다. 여러분, 예수 때문에 버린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생각해 보세요. 예수를 얻기 위해서, 예수를 간직하기 위해서, 예수님과의 관계가 좋기 위해서 여러분 무엇을 희생했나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세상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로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고 있지 않습니까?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예수 때문에 버린 것이 많이 있다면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보상이 임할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 것을 얻기 위해서 예수가 두 번째, 다섯 번째, 열 번째로 여러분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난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몇 번째로 생각을 하실까요? 베드로전서 4장 13절 14절 말씀 보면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심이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는 사람에게요, 주님께서 그 재림하실 때에 영광을 주신답니다. 14절에 보면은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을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여러분, 주를 위하여 희생하고 주를 위하여 내가 손해를 보고 주를 위하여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그러나 참고 견디고 당하면 하나님께서 영광의 영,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 하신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이 모세와 같이 여러분 올바른 결단을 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참된 신앙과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을 당할지라도 여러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할 수 있을 만한 결단, 그런 선택할 줄 아는 사람, 우리에게는 이와 같은 사람이 필요하고 우리는 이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로 모세는요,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는 사람이에요. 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 살면은요, 애굽에 있는 모든 것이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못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 못 갖고 싶은 게 어디 있습니까? 다 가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것보다도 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예수 때문에 받는 고난, 사명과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가 손해보는 시간이 소모되어지고 물질이 소모되어지고 내 삶이 많이 하나님 앞에 투자되어져서 나의 삶 속에 여러분 어려움을 당하는 수도 있을지라도 주를 위하여 욕보고 헌신하고 충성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바로 무엇인가 하면 상 주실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는 그렇게 헌신했다라고 성경 26절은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세는요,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는 사람으로 세우셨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을 거절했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게 되어졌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모든 희생과 모든 수고와 모든 땀과 눈물과 피를 흘리며 그 일을 감당하는 사람, 그 사람이 모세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상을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급 주실 것을 바라보고 있는 그 사람이 바로 모세와 같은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당장에 눈에 보이는 여러분 유익되어진 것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상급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상하실 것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실 것을 바라보고 묵묵히 자기의 일을 감당하며 하나님을 섬길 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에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먼저 그의 나라, 그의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지요. 그의 의를 구하라. 그의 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먼저 믿고 먼저 섬기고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되어지면 너에게 필요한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 살아야 될 것, 의식주 문제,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상을 바라보고 아무도 모르게 선한 일하고 아무도 모르게 기도하고 아무도 모르게 주의 일에 충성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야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축복하실 수 있는 거리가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네 눈물을 보았고 네 기도를 들었노라 하셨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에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지 않았습니까? 네 번째는 모세는 참고 견디는 인내의 사람입니다. 27절에 말합니다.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바로 왕의 진노, 협박, 공갈, 위협. 그러나 중요한 거는 모세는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나를 돕는다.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을 하실 것이다. 전혀 굽히지 않고 당당하게 자신 있게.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해결하실 것을 바라보고 나는 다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순종할 따름이요, 말씀하시는 대로 행할 따름이요, 말씀하시는 대로 나는 입을 벌려서 말하기 따름이요. 그래서 나에게 책임이 없어. 책임은 누가 지시는가? 하나님이 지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신앙. 이 모세라는 사람은 그냥 어떤 상황 속에서도 탁 엎드려요. 그리고 하나님이 해결하실 걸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이런 상황입니다 하고 아뢰었더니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도와주시는 그 역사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 모세라는 사람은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협박 공갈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다만 무엇만 두려워하는가 하면 하나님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보상만 바라보면서 참고 견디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은요, 로마서 5장 3절과 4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예수를 나의 구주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믿고 섬기는 사람 속에서도 그야말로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찬송가 가사처럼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어려움이 다가올 때도 있고 이런 일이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입니다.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왜 즐거워하느냐? 환난은 인내를 만든다. 인내를 통해서 무엇인가 하면 연단을 하게 된다. 연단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 나에게 있는 불순물들을 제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단을 통해서 소망을 이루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환난이 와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겁니다. 아, 이 환난을 통해서 내가 인내를 배우고, 인내를 통해서 내가 연단받게 되어지고, 연단을 통해서 마침내 아름답고 하나님께서 마음껏 높이고 세우기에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이 나는 되어질 것이다. 그러면 나는 걱정 없다. 나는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자신감을 갖게끔 여러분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있고 능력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여러분 참고 견디고 이기고 나아가는, 내가 지금 장차 받을 영광이요 지금 당하고 있는 고난과 좋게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참고 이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보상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모세는요, 신앙과 삶의 원칙을 정한 사람입니다. 28절 말씀 보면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430년 동안 애굽의 노예 생활하고 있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출애굽을 시키시는 여러분 그 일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어린 양을 잡아서 그 다음에 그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다가 바르라. 그러면은 이 죽음의 사자가 애굽에 있는 모든 집안에 죽음의 사자가 지나가는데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게 되어지면 그 집을 Passover 휙 넘어가는 거예요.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 보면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모세는요, 유월절과 그 다음에 맥추절과 장막절 3대 절기 언제까지요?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여러분 행하라고 율법을 통해서 명시한 것입니다. 그것을 행한 사람이 누구냐? 모세라는 거예요. 원칙, 하나님 앞에 원칙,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 원칙을 세워놓고 그것을 실천할 줄 아는 사람. 지도자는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정도는 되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믿을 수 없는 사람. 여러분, 아담과 하와의 후손된 모든 인류는요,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짓고 살다 죄값으로 죽어서 멸망하잖아요. 애굽에 있던 사람은 유월절을 통해서 출애굽됐지만, 근데 로마서 3장 23절 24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나를 의롭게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는 자들마다 의롭다함을 얻어서 영생을 얻게 되어지고 천국 백성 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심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신앙은 언제까지요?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간직해서 이것이 내 삶의 신앙의 인격의 인생의 원칙이 돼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겁니다. 결론입니다. 모세는 첫째로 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거절해야 되나요? 무엇을 거절하지 못해서 주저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주여, 내가 거절해야 될 거를 거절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결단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두 번째로는 모세는 올바른 결단의 사람이었습니다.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면서 고난받는 것이 더 옳다라고 여기고 살아가는 여러분 올바른 결단의 사람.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땅의 가치관만 연연하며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상하실 것을 바라보고 여러분 그 길을 묵묵히 고난의 길을 힘든 여러분 길을 따라갈 줄 아는 신앙과 믿음을 가져야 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모세는요 참고 견디고 인내하는 신앙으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 상을 주실 것이고 반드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도록 인내하는 신앙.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모세는 신앙과 삶의 원칙을 세워서 하나님이 정해주신 방법으로, 우리는 여러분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서 출애굽되어진 것처럼 우리는 유월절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과 죄사함을 얻고 하나님의 자녀 되어지는 영생을 얻게 되어져서 현세를 책임져 주시고 내세를 책임져 주시는 그 은혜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예수는 우리의 현세와 내세를 책임져 주는 우리의 구원자이신 겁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모세와 같은 지도자를 우리나라에게도 세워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라고, 우리 모두가 모세와 같은 지도자와 같은 성도가 됩시다.